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언제나 귀찮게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정기점검 하루 전날에는 중요한 사라지는 아이템, 내일 나올 미리 보기 패치 내역들, 그리고 새로운 패키지 소식 예측하는 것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확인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사라지는 이벤트예요. 바른 그림 찾기 이벤트인데 5월 4일부터 30일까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진행이 됐었죠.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빨간 펜 받기 클릭하고 아주 날먹 퀴즈 하나만 맞추면 10만 골드, 크리처, 변환석, 회복비약, 스카디의 왕실, 칼박, 코스모 에센스까지 7가지 아이템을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는 날먹 이벤트였으니까, 특히 요 재빠른 호돌이는 여러분들의 크리처 심부름을 편안하게 도와주는 효자 녀석이니까요. 꼭 여러분들 본캐나 주캐릭 위주로 크리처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 이벤트는 저도 완료하지 못한 이벤트예요. 4월 28일부터 오전 6시에 사라지는 환영의 강화 이벤트인데요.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막타! 가자! 에라이씨. 어차피 14강까지만 하면은 중요 아이템들은 다 받는 거니까 요 이벤트가 이제 사라진다는 거. 세 번째 이벤트는 메카닉 스핏파이어 업데이트 기념 성장 지원 이벤트입니다. 남메카와 남스핏의 이벤트가 사라진다는 게 무슨 내용일까요? 제가 볼 때는 5월 31일 날 바로 2단 심판관 그리고 미스트리스에 대한 캐릭터 사전 예약이 새로 나와서 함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사라지는 이벤트는 봄맞이 출석체크 이벤트입니다. 말 그대로 던파에 접속만 하면은 이런 날먹 보상을 그대로 받아갈 수 있었던 매우 좋은 이벤트였는데요. 물론 이 이벤트는 6월달에 여러분들 앞에 돌아올 예정이니까 만약 5월달에 다 안 챙기신 분들은 6월달은 이런 출석체크 이벤트를 다 챙겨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좋은 이벤트예요, 요거는. 그 다음 사라지는 이벤트는 아라드 패스입니다. 첫날부터 이런 말을 했었죠. PC던파, 모바일 던파 할 거 없이 아라드 패스는 여러분들에게 현금 3만원이 아닌 20만원에 육박하는 아이템을 줄 것이다. 혜자가 아닐까 생각될 정도로 우리 유저분들에게 개꿀 같은 아이템들을 많이 나눠주는 이벤트였는데요. 아라드 패스 1을 놓치셨던 분들은 5월 30일 이후에도 아라드 패스 2가 바로 나올 예정이니까 만약에 안 나온다 해도 일주일 텀을 두고서라도 나올 거예요. 웬만하면 프리보다는 스페셜을 구매하셔가지고 보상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게 해변 여름 세트가 아닐까 싶어요. 5월 31일 뭔가 여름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모바일 던파의 가장 또 중요한 두 번째 패키지가 시작되는 시즌이고, 그리고 언제나 PC던파에서는 여름에는 이렇게 남캐 역캐 할 거 없이 뭔가 시원하고 아름다운 아바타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었죠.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바로 두 번째 패키지가 어떤 상품이 나오느냐 이거일 거예요. 그게 뭐 여름 패키지일지 아니면 추억의 제국 패키지 이런 거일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주고 또 주고 포맷은 똑같을 거라는 거. 그리고 미리 스페셜 보주에서 공개가 됐었죠. 월화의 가르침 보주 상자. 분명히 이번 패키지에서는 나오지 않았었는데요. 이렇게 스페셜 칭호 보주라는 게 나왔습니다. 구현은 시켜놨는데 이번 패키지에서는 판매를 안 했다. 그럼 뭐예요? 이번 패키지에서는 스페셜 칭호 보주가 추가적으로 나올 확률도 있다는 거.
그 다음부터는 5월 26일 미리 보는 패치 내역 이야기를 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세하게 설명을 했으니까요. 이게 PC 던파랑은 다르게 모바일 던파는 패치 내역을 미리 알려주지 않아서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패치 내용을 좀 아는데 번거로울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나 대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